지니 TV 오리지널 드라마 나의 해리에게는 다가오는 9월 23일에 첫 방송을 앞두고 많은 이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다. 특히 신혜선과 이진욱의 8년간의 장기 연애가 막을 내리는 이별 장면이 공개되며 큰 관심을 모으고 있다. 감독 정지현과 작가 한가람의 탁월한 콤비가 드러나는 이 작품은 은호와 현호의 복잡한 감정을 다루며 시청자들의 감성을 자극하는 행복재생 로맨스로 기대를 받고 있다. 공개된 영상은 은호와 현호가 함께한 시간이 막을 내리는 모습을 강렬하게 담아낸다. 계단에서 헤어지는 이들의 장면은 다정했던 분위기에서 갑작스레 싸늘해지는 흐름으로 시작된다. 나 그딴 거 안 한다는 현호의 단호한 말에 은호는 당황한 듯 반응하지만 곧 이어지는 대화는 단순한 말다툼을 넘어서는 갈등을 보여준다. 8년간의 사랑이 결혼에 대한 의견 차이로 인해 점점 멀어지는 이들의 거리는 그들이 서 있는 계단만큼이나 길게 느껴진다. 이 대화에서 드러나는 결혼에 대한 생각의 차이는 이들의 이별을 불가피하게 만들었다. 은호는 결혼을 원했지만 현호는 처음부터 결혼할 생각이 없었다는 사실을 밝혀 이들의 관계가 근본적인 문제를 안고 있었음을 암시한다. 8년을 만날 이유가 없었지라는 은호의 말에서 느껴지는 감정은 그동안 그녀가 얼마나 결혼을 꿈꾸고 있었는지를 보여준다. 하지만 현호는 더 이상 함께할 수 없다는 결정을 내리며 차갑게 돌아선다. 이 장면은 단순한 이별을 넘어 은호의 마음속 깊은 상처와 현호의 냉정함이 교차하는 순간을 강렬하게 그려낸다. 현호는 잘 가라는 마지막 인사를 남기며 은호의 손을 떼어내고 그 순간 은호는 뒤늦게 다가오는 헤어짐의 현실을 마주한다. 이들의 대화는 단순한 연인의 다툼에서 점점 심각한 이별로 발전한다. 현호가 결혼을 원하지 않는 이유를 설명하며 나는 결혼 못해라고 단호하게 말하자 은호는 절박한 마음으로 그를 붙잡는다. 하지만 이미 마음을 굳힌 현호는 결코 돌아서지 않으며 은호의 마음을 더 아프게 한다. 결국 현호가 8년을 만났든 8주를 만났든 헤어지는 건 다 똑같은 거지라고 말하며 이별을 확실히 고하고 떠난다. 은호는 그 자리에 남아 오열하며 8년간의 시간과 감정이 순식간에 물거품이 된 듯한 상실감을 느낀다. 현호의 차가운 이별 선언은 은호의 마음을 산산조각내고 이들의 연애가 결혼에 대한 의견 차이로 인해 끝났음을 더욱 강조한다. 감독 정지현의 섬세한 연출은 이 장면에서 빛을 발한다. 햇볕이 내리쬐는 평온한 날씨 속에서 은호의 눈물은 더욱 대비되며 그녀의 오열은 마치 이들의 관계가 완전히 끝났음을 상징하는 듯하다.
짧은 영상만으로도 시청자들은 은호와 현호의 복잡한 감정선을 깊이 이해할 수 있다. 특히 신혜선과 이진욱의 폭발적인 연기력은 이들의 감정을 생생하게 전달하며 시청자들의 몰입감을 높인다. 제작진은 이별 장면을 선공개한 이유에 대해 신혜선과 이진욱의 연기에 대한 자신감이 있기 때문이라고 밝혔다. 두 배우의 감정 표현과 연출의 조화가 완벽하게 맞아떨어지는 이 작품은 앞으로 펼쳐질 스토리에 대한 기대감을 한층 더 높이고 있다. 오는 9월 23일 첫 방송을 앞두고 있는 나의 해리에게는 은호와 현호의 이별을 통해 시청자들에게 새로운 감동을 선사할 예정이다. 이들의 이별이 단순한 사랑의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을 암시하는 듯한 이야기가 어떤 방향으로 전개될지 많은 이들이 궁금해하고 있다. 지니TV 오리지널 드라마 나의 해리에게는 신혜선과 이진욱이 연기하는 주인공들이 8년 동안 이어온 연애를 끝내는 이별 장면으로 큰 화제를 모았다. 이 작품은 결혼이라는 주제를 중심으로 서로 다른 생각을 가진 두 인물의 갈등과 상처를 그려내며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하고 있다. 특히 두 사람의 결별은 결혼에 대한 이견에서 비롯되었고, 이 과정에서 이진욱은 처음부터 결혼할 생각이 없었다고 단호히 말하며 관계의 종지부를 찍는다. 이별 장면은 계단에서 시작된다. 마치 두 사람의 관계가 계단을 내려가는 것처럼 두 사람의 감정은 차갑게 식어간다. 은호, 신혜선분와 현호, 이진욱분은 한때 행복했던 추억을 공유한 연인이지만 결국 결혼을 둘러싼 의견 차이로 인해 헤어지게 된다. 현호는 결혼을 원하지 않았고 은호는 그런 현호의 생각을 이해하려 했으나 끝내 받아들이지 못했다. 결혼을 생각하지 않은 현호의 결정은 은호에게 큰 충격을 안기며 이별의 시작점이 되었다. 8년 동안 이어져 온 이들의 관계는 결혼에 대한 생각이 맞지 않아 결국 파국을 맞았다. 처음부터 결혼할 생각이 없었다는 현호의 말은 은호에게는 마치 날카로운 칼처럼 꽂혔다. 이별을 받아들이기 힘들어하는 은호는 현호의 뒤를 따라가며 그를 붙잡으려 애쓴다. 그러나 현호는 이미 결정을 내린 상태였다. 이들은 평범한 연인이었지만 결혼이라는 문제에서 서로 다른 길을 가게 된 것이다. 현호의 냉정한 이별 선언에 은호는 오열하며 감정을 주체하지 못했다.
이 장면에서 두 사람의 대화는 단순한 말싸움으로 시작되었지만 점점 깊은 갈등으로 번져갔다. 너가 처음부터 결혼할 생각이 없었다면 8년을 만날 이유가 없었지라는 은호의 말은 그동안 억눌러왔던 감정을 폭발시키는 계기가 된다. 은호는 현호에게 결혼에 대한 기대를 걸었지만 그 기대는 산산조각이 난다. 결혼에 대한 갈등은 결국 이들의 사랑을 끝내는 결정적인 요인이 되었다. 이별의 순간, 은호는 마지막으로 현호에게 매달린다. 내가 다시는 결혼하자고 안 할게. 미안해라는 은호의 말은 그녀의 절박함을 보여준다. 하지만 현호는 이미 마음을 굳혔고 더 이상 은호와 함께할 수 없다는 것을 확신했다. 이들의 대화는 결혼에 대한 생각 차이에서 비롯된 갈등이 얼마나 깊은 상처를 남겼는지를 드러낸다. 8년을 만났든 8주를 만났든 헤어지는 건 다 똑같은 거지라고 말하며 현호는 은호에게 이별을 선언하고 떠난다. 이별 후 은호는 혼자 남아 눈물을 흘리며 감정의 폭발을 겪는다. 햇볕이 따스하게 내리쬐는 날씨와 대비되는 은호의 오열은 그녀가 얼마나 큰 상처를 받았는지를 상징적으로 보여준다. 이별 장면을 통해 신혜선과 이진욱은 자신들의 연기력을 유감없이 발휘하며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이들의 이별은 단순한 연애의 끝이 아니라 각자의 상처와 결혼에 대한 서로 다른 생각을 드러낸 중요한 장면이었다. 또한 이 장면은 감독 정지현의 섬세한 연출로 더욱 돋보였다. 감정의 세세한 변화를 포착한 카메라 워크와 조명은 이별의 아픔을 한층 더 강조했다. 은호와 현호가 계단을 내려가는 장면에서 느껴지는 감정의 거리감은 이들이 서로 점점 멀어져가는 과정을 시각적으로도 표현해냈다. 짧은 영상 속에서 이들의 감정선은 복잡하게 얽혀있지만 시청자들은 이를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연출되었다. 제작진은 이 장면을 선공개한 이유에 대해 신혜선과 이진욱의 연기에 대한 자신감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밝혔다. 두 배우의 감정 표현은 탁월했으며 이별 장면은 마치 한 편의 영화처럼 깊은 여운을 남겼다. 또한 이별 장면을 통해 앞으로 전개될 이야기의 긴장감을 미리 엿볼 수 있었다. 오는 9월 23일 첫 방송을 앞두고 있는 나의 해리에게는 은호와 현호의 관계가 끝난 뒤 어떻게 전개될지에 대한 기대감을 증폭시키고 있다. 두 사람의 이별은 과연 끝이 아닐까? 아니면 새로운 시작을 의미할까? 시청자들은 이들의 이야기가 어떻게 풀려나갈지 궁금해하며 방송을 기다리고 있다.
이 드라마는 단순한 로맨스를 넘어서 인간관계의 복잡성과 결혼이라는 주제에 대한 깊이 있는 고찰을 담아낸다. 특히 결혼에 대한 두 주인공의 상반된 생각이 이별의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면서 이들의 감정이 얼마나 서로 다르게 표출되는지 세밀하게 그려냈다. 결혼을 바라보는 각자의 시선이 달랐던 만큼 이별 또한 서로 다른 방식으로 다가온 것이다. 결국 이 드라마는 결혼이라는 주제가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그것이 연애의 끝을 가져올 수 있다는 메시지를 던진다. 두 사람의 이별은 단순한 선택이 아니라 그동안 쌓아온 감정과 상처가 얽혀있는 복잡한 결정이었다.